테메노스는 제가 설명드렸죠. 테메노스, 아, 그것도 설명드려야겠다. 제가 확인했어요. 확인했는데 오늘날에 왜 리플사가 게이트웨이를 분산화 거래소로만 활용을 하고 왜 리플넷 멤버들이 게이트웨이를 안 쓰게 구조를 잡아놨는지 확인이 됐습니다. 뭐냐면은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게이트웨이 보시면은 아이오유라고 해서 신용 발행을 해요. 크레딧을 발행합니다. 예를 들면 미국 달러라던가, 어, 잠깐 실례할게요. 목이 또 아프네요. <clears throat> 어, 목이 왜 이렇게 아프냐. 걸걸하다. 계속 말씀드리면은 신용 발행을 합니다. 미국의 달러라든가 또는 유럽의 유로화 이런 거를 본인들 XRP 레저상에서 게이트웨이 본인의 이름을 박아서 일종의 은행처럼 구는 거예요. 예를 들면 게이트허브나 뭐 비트스탬프 이런 데들 있죠. 그런 애들이 이제 본인들 게이트허브 이름을 딱 찍어갖고 신용 발행을 해요. 미국 달러 또는 유로화 이런 거를. 그래서 그거를 소유하게 된 사람들은 그걸 발행한 사-, 주체를 확인해서 만약에 게이트허브다 확인해 보니까 그럼 게이트허브한테 내 통장 계좌로 네가 발행한 것만큼 뭐 십 달러를 이제 신용 발행했으면 이거 내가 들고 있으니까 채권 요구하듯이 십 달러 내 계좌로 입금하세요 해갖고 요구를 할 수 있습니다. 최초에 리플사가 계획했던 거는 바로 지금 형태처럼 게이트웨이를 그대로 쓰려고 했어요.
똑바로원님 구독 감사합니다.
오늘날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크레딧 네트워크를 활용하려고 했습니다. 게이트웨이들이 그렇게 신용 발행하고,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오토브릿지, 게이트웨이들이 그 피아트 신용 발행된 아이오들을 atomic swap하기 위해서 xRapid처럼 바꿔내기 위해서 쓰는 게 바로 오토브릿지 알고리즘이거든요. 그건 게이트웨이가 쓰는 알고리즘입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계획을 했었는데 리플사는 계획을 틀었죠. 크레딧 네트워크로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 해서 오늘날에 xCurrent를 만들고 xRapid 따로 만들고 xVia를 따로 만들었습니다.
대오키유조님 구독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리플넷 멤버라고 불리는 존재들은 게이트웨이를 사용 안 하죠. 지금 말씀드린 세 가지 솔루션들을 활용해서 현실 세계의 문제를 해결하고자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간에 비즈니스 모델이 틀어진 거예요. 최초의 접근 방식이 잘못돼서 본인들이 판단하기에 이 방식으로 해결할 수 없다고 봤기 때문에 게이트웨이들을 지금 분산화 거래소로만 쓰고 어, 리플넷 멤버들이 거기를 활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근데 테메노스 거는 지금 보면은 그 데모 영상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T 이십사라는 솔루션 이천십육 년이 바로 근거죠. 그 데모 시연 영상도 그렇고 테메노스, 아니 그냥 보여드릴게요. 테메노스 아직도 얘기가 나오는 게 참 의아한데 저는 이거 되게 위험해요. <laughs> 딜로이트 약자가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인가? 딜로이트 티이십사 리플 이렇게 하면 나오려나? 음, 딜로이트 게이트웨이? 이것까지 적어야 되나? 이거 봅시다. 딜로이트 홈페이지에 있는 거죠. 이 근거가 여러분들 지금 보세요. 이천십육 년 오월이에요. 티이십사 여기 적혀있죠. 근거가 지금 테메노스 적용되면 리플사 솔루션을 테메노스 솔루션 쓰는 애들이 다 리플사 솔루션 쓰게 되니까 지금 주장하는 사람들 얘기는 그거잖아요. 갑자기 이게 티이십사 적용되는 순간에 범, 그러니까 펌프가 일어날 거다. 볼륨이 확 늘어날 거다. 근거는 뭐다? 티이십사가 지금 리플사 솔루션을 통합시켰기 때문에 이 고객들은 당연히 자연스럽게 리플사 솔루션을 쓰게 되는 거다. 근데 그게 제가 알기로는 올해 얼마 안 남았죠. 십일월 삼십일이기 때문에 그날 뭐 오십 달러가 될 거다 갑자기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하, 저는 한숨이 나옵니다. 계속 말씀을 드릴게요. 뭐 그렇게 될 수도 있겠죠. 될 수도 있겠지만 제가 팩트를 설명드릴게요. 그 판단은 각자에게 맡기겠습니다. 그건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 판단은 하세요. 팩트를 듣고 나서 판단은 개개인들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팩트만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은 이천십육 년이고요. 그 보시면은 여기 블루젤 나와있죠. 이 회사가 테메노스 티이십사에다가 본인들이 운영하던 게이트웨이, 캐나다 나와있죠. 얘네 캐나다에서 리플 게이트웨이를 운영했어요. 지금도 하는지 모르겠는데 안 하는 것 같아요. 지금은 게이트웨이를 운영했는데 본인이 운영하는 게이트웨이를 티이십사에다가 연동을 시켜갖고 티이십사에서 뭐 payment 하겠다 하면은 지들이 받아서 아까 말씀드렸죠. 아이오유 이걸로 할 수 있다고. 이걸로 구현을 했습니다. 예. 이천십육 년이라는 게 중요해요. 이천십육 년. 자, 근데 제가 그냥 데이비드 슈왈츠 말을 인용해서 그냥 한 방에 정리를 할게요. 아, 그냥 이거 보시면 답이 나와요. 뭐 말이 뭐가 더 필요하겠어요. 리플사 씨티오가 한 얘기인데 어, 뭐라고 적어야 될까요? 어, 게이트웨이? 이거 적으면 나오려나? 음, 음... 게이트웨이라고 안 했나 보네. 잠깐만요. 리플넷 멤버라고 적어야 되나? 음... 이거 보면 답 나오잖아요. 올해 시월 십사일 날 얘기한 겁니다. 이거 보세요. Ripplenet doesn't use them gateways. 이 답이 끝났어요. 이걸로 정리가 끝난 거예요. 테메노스 거는. 근데 돌아가서 보죠. 봅시다 다시. 이제 이 FUD 진짜 저는 이걸 오히려 FUD라고 보고 싶은데 <laughs> 미치겠어요 진짜. 이 얘기 왜 언제까지 나올 건지. 여러분들 속으시면 안 돼요 이거. 이건 진짜 이 해석한 사람들의 본인들의 바램을 섞은 거예요. 소설을 쓴 거예요. 보세요. 게이트웨이 쓴다고. 그리고 실제로 제가 영상까지 볼 수 있겠지만 영상은 보진 않겠습니다. 굳이. 이미 제가 설명을 많이 드렸기 때문에. 그 데모 영상 보면요, 리플 게이트웨이를 연결해요. 본인이 써놔요. 거기다 리플 게이트웨이라고 명확하게 박아놓습니다. 게이트웨이 맞고. 아까 보셨죠? 데이비드 슈왈츠가 한 달 조금 더 됐는데 시월 십사일에 얘기를 했죠. 리플넷은 don't use them. 안 쓴다고. Them 누구요? Gateways. 이걸로 정리 끝난 거죠. 더 이상 할 얘기가 있나요? 이거에 대해서? 이거는 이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소설을 쓴 거예요. 사실이 아닙니다. 정말 의미가 없어요. 도대체 왜 <laughs> 이 얘기가 왜 퍼지는지 전 잘 모르겠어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게 만약에 희망을 갖고 계셨다면은 좀 죄송하긴 하지만 현실은 근데 이거예요. 더 이상 할 얘기가 없어요. 이 부분 때문에. 너무 클리어하게 정의를 해봤죠. 데이비드 슈와이츠가 리플넷, 리플넷, doesn't use them이라고 돼 있잖아요. 더 이상 할 얘기가 없죠, 이러면. 예. 테메노스는 사실과 달라요. 전해진 소식과 전혀 달라요. 아직도 막 테메노스 건 때문에 십일월 삼십일 날 펌프가 일어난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제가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혹여라도 십일월 삼십일 날 가격이 올랐다면은 그건 테메노스 솔루션 때문에 그런 게 절대로 아니에요. 지금 보셨잖아요. 리플넷은 저거를 쓰질 않아요. 게이트웨이들을. 예. 원인이 저거일 수가 없어요. 같은 날에 우연하게 오를 수는 있겠지만 예, 아까 보셨다시피 리플넷 멤버들, 그러니까 리플넷 솔루션들은 게이트웨이를 활용하지 않습니다. 근데 아까 테메노스 티이십사는 게이트웨이를 활용하는 솔루션이잖아요. 전혀 상관이 없어요.
십일월 삼십일 날에 혹시 오를 수도 있어요. 그건 그냥 우연히 맞아 떨어진 거예요. 그냥 다른 이유 때문에 오른 겁니다. 그날. 그거 이해는 설명이 안 돼요. 예, 아쉽지만은 정말 이걸로 희망을 갖고 계셨던 분들이 계시다면 정말 죄송하지만 팩트는 이래요. 이게 팩트예요. 저는 자꾸 쓴 한약을 놓는 입장이라 좀 마음이 무거운데, 아, 예. 죄송하지만 그래도 정확한 걸 말씀드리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예, 많이 기대하셨다면 정말 죄송하고요. 하지만 이게 팩트입니다. 데, 그 데이비드 슈왈츠도 얘기했죠. 방금 보셨다시피. 예. <laughs> 아무튼 테메노스 건은 이걸로 정리됐을 거라고 보여져요. 혹시나 주변에서 잘못 알고 계시면은 지금 제가 설명드린 팩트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예, 저도 아쉽습니다. 하지만은 여러분들 그건 있어요. 타스 그룹은 사실이에요. 타스. 이거는 뱅킹 시스템, 테메노스처럼 뱅킹 시스템 솔루션들을 제공하는 회사인데, 얘네 제가 막 디테일한 정보를 갖고 있진 않지만 얘네는 이제 유럽이 주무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얘네 설명에 의하면은 지금 유럽 중앙은행 그 뭐죠? 타겟 투 유럽 중앙은행의 settlement 시스템이거든요. 근데 본인들의 솔루션을 쓰고 있다고 하네요. 얘네들의 주장에 의하면. 근데 얘네 보시면은 payment network, 얘네 솔루션에 리플사의 솔루션이 호환이 돼요. 이거는 공식적으로 얘네가 얘기했고 지금 홈페이지에도 남아있을 거예요. 관련 내용이. 그거 잠깐 보시죠. 근데 이거를 또 너무 과대 해석하시면 안 돼요. 그냥 호환이 되는 거지. 막 리플사의 솔루션 뭐 아까 테메노스처럼 뭐 합체된 거다 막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면은 좀 곤란해요. 그거는 너무 행복회로를 과하게 돌리신 거예요. 자, 어디 있지? 잠깐 찾을게요. 리플이라고 치면 나올 것 같은데. 음. 음, 나오죠. 공식적으로 마크도 바, 박혀있죠. 요거. 본인들의 솔루션 자체도 이렇게 해놨어요. 설명. Supporting all network라고 돼 있잖아요. All protocol, all transaction. 예. 근데 리플사 것도 지원을 한다는 거고요. 그리고 공식으로 지원한다고 밝힌 거죠. 공식 지원 이거를 밝힌 거예요. 입장을. 그리고 보면은 리플사의 솔루션은 얘네는 이렇게 정의를 해놨어요. Real-time cross-border fund settlement라고 정의를 했어요. Settlement. 예. 이게 중요한 거예요. Payment라고 소개를 안 하고 settlement solution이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게 어 저희는 이 지금 밝혀진 문구만으로 이제 추정할 수밖에 없잖아요. 솔루션이 세 개가 있는데 xRapid, xCurrent 있고 xVia 있는데 이게 지금 얘네가 지원 supporting을 한다는 게 이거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settlement라고 소개를 하고 있거든요. Settlement solution이라고 보면은 어... 써있죠. 리플 provide global neutral settlement system이라고 되어 있죠. 네, payment라고 소개를 안 해요. Settlement라고 소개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liquidity provider. 그러니까 지금 어떤 비즈니스 하는 것들이 리플사를 쓰느냐, 리플, 여기 리플이라고 했는데 회사인지 솔루션인지 약간 중의적으로 적어놔갖고 명확하진 않은데 두 가지 케이스를 해놨죠. Financial service 비즈니스 하는 사람들, liquidity provider. Liquidity provider는 그거잖아요. 여러분들 보셨지만은 그 pre-funding을 직접 하기 힘들 때 제삼자를 통할 때도 liquidity provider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XRP liquidity를 제공하는 사람들 역시도 market maker들이나 이거를 약간 기업처럼 기업의 형태로 liquidity provider, 약간 예치금처럼 제공하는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liquidity provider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런 거를 적어놨어요. 그러니까 명확한 거는 TAS 그룹에서 어, 지원한다고 한 리플 솔루션은 약간 settlement로서 바라보고 있다는 사실, 이 문구들을 보면은 예, 그것도 중요하죠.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 있잖아요. TAS 얘네가 그 유럽 중앙은행의 gross settlement 시스템을 지원하고 있다는 건 여기에 나오죠. 예, 적혀있죠. European 타겟 투라고 적혀있죠. 이거는 유럽 중앙은행의 Real-time Gross Settlement 알티지에스 그 settlement 시스템이거든요. 예, 적혀있죠. 얘네도 어느 정도 시장 점유율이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정보들을 보면. <laughs>